드디어 풀린다. 거제시 십일월 민생지원금 지급 시작. 거제시장은 십구일 제이백오십칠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에서 거제시 민생회복지원금 지원 조례안이 가결된 직후 발표한 입장문을 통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민생 안정을 위해 힘을 모아주신 시의회와 시민들께 깊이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. 변 시장은 일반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한 부모가정 등 저소득 계층에는 일 인당 이십만 원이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될 수 있도록 시의회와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지원금 사용처와 신청 방법은 시민 편의와 지역 상권 회복을 고려해 정부 민생회복 소비쿠폰과 동일한 방식으로 추진됩니다. 현재 거제시의 부채 비율은 영 점 팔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낮아 건전한 재정을 유지하고 있으며, 이번 지원금도 지방채 발행 없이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을 활용해 마련됩니다. 변 시장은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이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을 살리고 지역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될 것이라며 재정 건전성을 해치지 않도록 낭비성 지출을 구조조정해 주요 인프라 건설 등 대규모 투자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.